대한민국 청담 살롱의 전설 한희철 원장. 일명 청담 대마왕으로 불리며 연예계 스타일링의 시초. 구십 년대 초 한국 영화 전성기와 함께 헤어뷰티 총괄 디렉터로 대한민국 탑 셀럽들의 스타일 트렌드를 만들다. 헤어드레서라는 신조어를 창시하며 영화 헤어드레서, 구미호, 두사부일체를 비롯 꽃보다 남자 에프포의 헤어스타일 총괄 디렉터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핫이슈 몰입. 다수 티비 씨에프, 드라마의 워너비 스타일이 그의 손에서 탄생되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 삼십 년 현장에서 직접 고객을 만족시킨 한희철 원장만의 대쪽 같은 철학. 티비 속 연예인용 런웨이 스타일이 아닌 실제 청담동 까다로운 브이브이아이피를 만족시킨 리얼 레시피. 고객이 겪은 고민을 케어하는 레시피 디자이너 한희철 원장 헤어 레시피를 만나다. 빵빵하게 볼륨 넘치는 우아한 청담 스타일, 그 헤어 레시피를 찾았다. 대한민국을 사로잡은 탑셀럽들의 헤어뷰티 총괄 디렉터 한희철 원장의 볼륨 레시피를 담았다. 매직 헤어 볼륨 세럼. 휑하고 꺼지고 가늘어진 볼륨을 되살리는 시크릿 레시피. 볼륨의 시작, 두피 뿌리부터 살려라. 두피 안심 포뮬라, 자연에서 얻은 특허 성분이 탈모 방지, 모발 굵기 증가, 두피부터 다스려 볼륨의 뿌리부터 탱탱하게. 간편하게 미세 분사하는 순간 모발 사이사이 빠르게 흡수되어 모발의 탄력, 영양, 보습, 윤기, 볼륨 up. 탱탱하게 풍성하게 찰랑이는 볼륨 스타일 완성. 끈적임 없이 무거움 없이 사용은 산뜻하게 은은한 블루스파 향기 마무리까지. 뿌리부터 끝까지 볼륨 레시피 하라. 매직 헤어 볼륨 세럼.
어, 저희 샵에는요, 주로 강남 분들이 많이 오시는데, 뭐 미국이나 뭐 동남아 쪽에서도 많이 오시고 브이아이피 고객님들이 주로 많죠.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머리 결과 두피예요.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요, 어, 특이한 것이 뿌리부터 뿌려주는 스타일링 제품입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굉장히 고민하는 게 뭐냐면은 뿌리가 죽는 거예요. 두피부터 탄력 있게 해주기 때문에 헤어 스타일링 제품으로는 혁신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요, 간단해요. 이렇게 뿌리 한번 뿌려주시고 손으로 비벼주시고 볼륨을 하나 둘 셋 오, 머리 볼륨이 이렇게 살아납니다. 그 다음에 컬링을 잡고 싶은 부분에 웨이브를 이렇게 살짝 손으로 잡고 어, 뿌려주죠. 이렇게 한 번, 두 번. 그 다음에 컬링을 손으로 살포시 잡아주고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살짝 놓으시면은 볼륨도 살고 컬링도 살리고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처럼 일반 고객님들도 사용할 수 있는 H 레시피예요.
한희철 원장님의 H 레시피.
오랫동안 공들여 만드신
헤어 볼륨 세럼의 탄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바쁜 아침에 그 모든 고민이 한꺼번에 다 해결됐어요.
그리고 또 가방 속에 휴대하고 다니면서 원할 때 언제든지 이렇게 바로 뿌리면 스타일링이 또 잡히니까 너무 간편하게 잘 쓰고 있어요.
예, Hrecipe by 한희철 원장님.
헤어 볼륨 세럼으로 예쁘게 새롭게 도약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